안녕하세요, 가족트럭 대표 임병길입니다. 자, 오늘은 기아 봉고3 윙바디 합리적인 가격대에 차량 한 대가 입고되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연식은 12년식이지만 키로수는 짧고 차 상태, 엔진, 미션 상태까지 너무나도 깔끔한 차량이어가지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영상을 하나하나 보여드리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차량은요, 자, 기아 봉고3 1.2톤, 자, 킹캡 초장축 윙바디 차량입니다. 자, 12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66,000km 탄 차량입니다. 자, 12년식이지만 엔진 상태, 미션 상태 굉장히 깔끔하고요. 자, 이 차량은 수동식으로 윙을 올리는 차량입니다. 자, 아직 상품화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점 감안해 주시며 영상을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중에 짐을 다 뺄 예정이니까요. 이 점 꼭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바닥까지도 지금 다 있는 상태고요. 자, 윙은 수동식으로 열면 되고, 그리고 보다시피 자, 내비게이션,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센터 fascia까지 작동이 잘 되고 미세 누유 없고 에어컨 잘 나오는 차량입니다. 자, 뒤에 공간이 있는 킹캡 차량이고요. 한 분에서 잘 사용해 주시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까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 타이어, 뒤쪽 타이어까지도 90% 이상 살아 있고 저희가 모든 경정비를 지금 마친 상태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합리적인 가격대에 자, 윙바디 차량을 구매하고 싶다면 앞에 보인 차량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윙바디 차량에 대해서 가격이나 그리고 그다음 문의, 상세 내용은 언제든지 가족트럭으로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가족트럭 대표 임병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